먼저 날씨 소식입니다. 경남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백미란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봄 기운은 완연한데 전 지역이 건조합니다. 현재 김해와 산청 지역에는 건조 경보가 발효 중인데요. 주말을 맞아서 산이나 들로 나들이 계획 있으시다면 작은 불씨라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낮에는 창원과 진주 20도까지 쑥쑥 오르면서 낮에는 포근하겠습니다. 내일은 경남 내륙 지역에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비 소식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한낮에는 창원 20도, 진주 22도까지 껑충 오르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점차 흐려지면서 늦은 밤에는 경기 북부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건조 경보가 발효 중인 김해 지역은 오늘 19도까지 오르겠고요. 함안도 낮 최고 기온은 22도까지 껑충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한낮에 남해가 18도, 합천 20도로 바깥 활동하시기 무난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2m까지, 먼바다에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계속해서 따뜻한 날씨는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중반에는 건조함을 달래줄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